안녕하세요. 정동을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정동원 군이 어, 어제 갑자기 인스타로 라이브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 근황이나, 근황이나 그리고 콘서트 때 그, 어, 원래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못했던 얘기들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얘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또 자다가 <laughs> 일어나가지고 그런 가운데서도 아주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네요. 그러면 한번 어, 정동원 군의 어, 라이브 인스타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일어났거든요. 밖에가 하얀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봤더니 눈이 와가지고 너무 예뻐서 눈이. 제가 이제 막 밥을 먹고 있는데 그 할 게 없어서 심심해가지고 라이브를 켰습니다. 와, 정동원 군 세수하세요? <laughs> 세수, 아 맞다. 진짜 세수도 안 했어요, 지금. 좀 안경을 큰 걸로 끼고 있겠습니다. 좀 부은 게 안 보이도록. 이렇게 눈 와요. 눈 계속 오고 있어요. 지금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 지금 밥은 그 김치, 돼지 김치 짜글이 이런 거 먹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만 눈이 오는 건가요? 어제까지만 해도 뭐 안 오는 데도 있나 보네요. 서울, 서울만 오는 건가 보네. 보고 계신 분들은 그분들도 심심한 거예요, 지금. 왜냐면 아무 주제 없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인스타를 보고 있다는 것은 심심하다는 겁니다. 맞죠? 같이 심심하니까. 근데 뭐 할 게 없네요. 어, 오늘은 뭐 스케줄은 없고 피부과 갔다가 뭐 그냥 들어올 예정입니다. 개나리 학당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내일, 내일 이제 국민가수 잠깐 제가 나오는데 컬러 스프레이를 머리에 뿌렸어요. 그래서 머리 파란색으로 하고 갔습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는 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저한테는. 라이브 진짜 오랜만에 하죠? 라이브 한, 한 달 넘었죠? 한, 한 달? 한 달 넘은 것 같아요. 어제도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제가 본부장으로 또 나왔었죠. 드라마는요, 어, 계속 찍고 있어요. 계속 찍고 있고, 아직 언제 나오는지 이런 건 안 정해져서, 지금 많이 부어 보이지 않나요? 진짜 리얼로, 리얼로 진짜 자고 일어나서 바로 튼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한, 찍은 걸로는 한 삼분의 일 정도 찍은 것 같아요. 내일도 드라마 촬영이 있어요. 뭐 로션을 안 발라가지고 지금 세수도 안 했어요. 지금 라이브 한 지 얼마나 됐죠? 한 십 분? 십 분 됐나? 어, 원래는 콘서트 끝나고 라이브 방송을 트는데 제가 그때 라이브 방송 못 들었어요. 세종문화회관에서 어, 했던 음악회 콘서트에서 어, 새로운 경험도 많이 하고 새로운 장르 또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준비를 많이 해서 그걸 예쁘게 좋게 봐주셔서 너무 재밌게 공연을 잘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종 콘서트 둘째 날 때 그때 이제 할아버지 기일이었어요. 근데 못 내려가가지고 그래서 그날 끝나고 집에 와가지고 동생 폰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상 다 차려져 있는 데서 제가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설에는 한번 내려갔다 올 것 같아요. 게스트로 와주신 민호 삼촌 그리고 어, 준수 형 정말 감사드립니다. 집들이 할 일이 있으면 제가 언제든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아직 다 못 먹었기 때문에 밥을 빨리 먹고 피부과 갈 준비를 해야 돼서 되게 빨리 끝났죠? 네. 세수하라는 명령을 받고 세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인스타 자주 올릴게요. <clears throat>
예, 정동원 군이 인스타로 이렇게 어, 많은 사람들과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 보기 좋죠. 예, 어, 눈도 붓고 얼굴도 부었다고 그러면서 어, 나 자연스럽게 그런 모습을 뭐 일부러 뭐 가리거나 그러지 않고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어, 영상이 보기 좋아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